비누로 자동차 그리기.
안녕, 친구들! 오늘은 비누 조각으로 자동차를 그려볼 거야. 차근차근 함께 해볼까? 그럼 시작! 필요한 준비물은 창의표현 아트북과 비누 조각, 크레파스, 물이 담긴 분무기, 여러 장의 휴지야. 먼저 비누 조각으로 원하는 모양의 자동차를 그려. 비누칠을 여러 번 해서 선을 굵게 하고 자동차를 크게 그리면 더 멋진 그림이 될 거야. 또 나무와 구름도 같이 그려봐. 다음은 크레파스를 사용해 전체를 다 칠해. 여러 색깔의 크레파스를 사용하면 더 멋진 그림이 완성될 거야. 분무기로 그림 전체에 물을 골고루 뿌려. 그리고 휴지로 살살 문질러. 그러면 비누로 그렸던 그림이 드러날 거야. 짜잔! 비누로 그린 자동차 그림 완성! 친구들도 멋지게 표현해봐.